십일월 육일 인공지능 아나운서가 읽어드리는 남도일보 뉴스입니다. 오 단계로 세분화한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에 따라 광주에서도 칠 일부터 가장 낮은 수준인 일 단계가 적용됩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은 오 일 온라인 브리핑을 통해 서민 생활 규제를 완화해 일상생활과 경제활동을 최대한 보장하되 감염 차단을 위한 맞춤형 정밀 방역 체계는 강화한다고 말했습니다. 실내외 모임 행사는 인원 제한 없이 개최할 수 있지만 오백 명 이상일 때는 자체적으로 방역관리 계획을 수립해 자치구에 신고하고 협의해야 합니다. 그동안 유흥주점 등 정부 지정 고위험시설 십일 종에만 핵심 방역수칙 준수를 의무화했으나 앞으로는 중점관리 구 종, 일반관리 십사 종 등 이십삼 종 시설에서 마스크 착용, 출입자 명부 관리, 주기적 환기소독 등 세 가지 방역수칙을 이행해야 합니다. 전남 담양군이 담양 역사박물관에 전시할 유물자료들의 기증 기탁 접수에 나섰습니다. 담양 역사박물관이 이천이십사 년 개관을 목표로 현재 기본계획 및 타당성 연구 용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집 대상은 담양과 관련이 있는 전시 및 연구, 교육, 활용 가치가 있는 고고학적, 민속, 사진 자료뿐만 아니라 개인이나 문중이 소장하고 있는 교지, 간찰, 문집 등도 해당됩니다. 접수된 유물은 유물평가위원회를 거쳐 선정된 작품을 중심으로 기증 기탁이 이뤄지며 무상 조건이 원칙으로 소장 경위가 분명해야 합니다. 소장자가 매도를 원할 경우에는 유물평가위원회의 평가를 거쳐 이를 매입할 계획입니다. 광주디자인진흥원의 주관 사업인 광주산업화디자인 프로젝트가 기업과 제품의 부가가치, 매출 향상, 해외 수출 등 지역 중소기업의 혁신 성장에 추동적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지역 디자인 기업의 디자인 개발 역량을 활용한 중소기업 제품 개발 지원 성과품이 코로나십구 등 대내외적인 악조건 속에서도 소비시장에서 호평을 받으며 매출 상승을 견인하고 있어 주목됩니다. 광주산업화디자인 프로젝트는 광주시가 시행하는 사업으로 지역 중소기업 제품에 대한 혁신적 디자인 개발과 양산화 지원, 국내외 마케팅을 일괄 지원해 제품의 부가가치를 높여 매출 증대와 일자리 창출을 도모합니다. 국가정보원이 오일팔 기록물 이십 건을 추가로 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원회에 지원했습니다. 박지원 원장 취임 직후인 지난 팔월 마흔다섯 건 삼천삼백팔십구 쪽 분량을 처음 제공한 데 이어 두 번째입니다. 이번 이 차 지원 자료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해외 공관들의 정부 비상계엄 조치 정당성 홍보 활동 기록물, 광주 사태 실상 홍보 준비위, 팔십이 원의 활동계획서 등 열아홉 건 오백팔십팔 쪽과 오일팔 관련 사진 오십삼 장을 스캔한 파일 한 건입니다.
국정원은 현재 오일팔 민주화운동 관련 기록물 검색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조사위와 긴밀하게 소통하며 자료 발굴 및 제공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오일팔 조사위가 제시한 키워드를 계속 검색하는 등 요청 사항에 대해 적극적으로 협력 지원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홍보활동 기록물은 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 과제 중 하나인 당시 정부의 조작, 왜곡 가능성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 인공지능 아나운서가 읽어주는 남도일보 뉴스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남도의 눈으로 새로운 남도를 봅니다. 남도의 창으로 더 큰 세상을 봅니다. 깊이 있는 생각으로 흔들림 없이 시대의 아침을 열어온 남도일보. 균형 잡힌 시선으로 여론을 주도하고 올곧은 신념으로 시대를 대변하는 뉴 저널리즘. 지역민과 함께하는 참다운 뉴스미디어. 중흥미디어 그룹 남도일보.